빌딩.
자, 자 시작할까요?
네.
자, 자 그러면 오늘은 자 두 번째 파트 이를 시작하도록 합시다. 자, 오늘도 선생님 만나니까 또 행복하죠?
아,
아, 행복하다.
사양할게요.
아,
저는
자, 병관이도 행복하지?
행복해라.
네.
어, 자, 우리 병관이 미소는 살인 미소예요, 보니까. 잘못하면 죽겠어요, 보니까.
기분 나빠서 죽겠어요.
자, 갑시다. 어, 오늘 두 번째, 어, 네덜란드로 향해서 출발해 보도록 합시다. 자, 같이 읽어봅니다. Okay, let's read our first sentence. The Netherlands. Ready, go? The Netherlands is famous for windmills, but it is also famous for the eleven city It is the longest speed skating race in the world.
Tour.
Okay, stop there. 오늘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자, 네덜란드란 나라 들어봤나요?
네.
뭘 잘하지, 이 나라가?
풍차.
풍차를 잘해요?
튤립. 튤립.
어, 그 튤립 축구를 잘하죠.
아, 그래요?
그, 그, 그 유명한, 유명한 히딩, 히딩크 감독 맞나요?
브라질 아니에요?
히딩크 감독?
몰라요.
알아요.
아, 몰라요?
네.
우리 이천이 년 월드컵 때 사 강을 올렸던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이 여기 출신입니다. 자, 축구 잘합니다. 자, 그래서 네덜란드는 여기서 축구 이야기 아니라 뭐뭇으로 유명하다 할 때 어떤 표현을 여러분이 외워, 외워야 되는 거 보세요. 유명하다. Be famous for.
배웠나?
배웠어요?
자, 다시 한번 뭐뭇으로 유명하다.
Be famous for.
지금 뒤에서 안경 가지고 이상한 행동을 하는 친구가 있어. 다시 한번 뭐뭇으로 유명하다. Be famous for. 지금 찍히고 있습니다. 지금 저쪽에 보면은 눈을 비비는 모습이 보여요. <laughs> 다시 한번 뭐뭇으로 유명하다. Ready go? Be famous for. 병관아, 열심히 하면서 머릿속에 입력해야 돼. 유, 유명하다 뭐라고? 좋아. Be famous. 유명하다.
Be famous.
어, 유명하다.
Be famous for.
뭐야 이거? 유명하다. 어? 자, 유명하다. 자, 네덜란드는 뭐로 유명하다? Windmills.
풍차.
풍차로 유명합니다. Be famous for. 그러면은 한국은 병관이로 유명하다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Korea. The Korea is famous for 병관.
과거의 대명사 병관.
미안해.
아, 누구 말하나. 자기소개하네.
넌, 너는 똑바로 잘해, 임마. 자, 봅시다.
와, 너보다
자, 그래서 뭐뭐로 유명하다는 표현을 연습했어요. But, but이 뭐죠?
하지만.
그렇죠. 하지만. 자, it is also famous for 또 나왔네요. 유명하다 뭐라? Be famous for. 또 뭘로 유명합니까?
열한 개 도시 투어.
그렇죠. 이십 뭘까요? 이십 뭘까요?
음,
인칭 주어.
아, 뭐 고민하고 있는데 it이 뭐예요? 여기서 가리키는 it이.
인칭.
아, 여기 있잖아요. 네덜란드. 여기 답도 써졌네.
맞아, 바보.
병관이 이 말이 아는 거야. 그것이 그것이 뭐야? 네덜란드. 알겠니? 웃지 말고. <laughs> 자, 자, 네덜란드는 뭘로 다시 또 유명하다고요? eleven City Tours 유명하대요. 자, it is the 자, 그것은 자, 그것이 뭘까요? 그렇죠. The eleven City Tour입니다. 이게, 이게 단수의 복수예요.
단수.
S가 없잖아요. 그래서 is로 받는 겁니다. Is로. eleven City Tour는 뭐다? 가장 긴 스페, 스피드 스케이팅 레이 경기입니다. 어디에서?
세계.
자, 여기 표현 있죠? 이런 종류의 표현이 이번에 여러분 기말할 때는 서술형으로 반드시 나옵니다. 쓰기.
아, 네.
알겠나요? 자, 해볼까요? 그러면은, 어, 자, 병관이는 이 반에서 가장 키가 큰 학생이다. 한번 해볼까요?
병관.
병관 is the tallest student in the class.
왜 계속 얘예요?
왠지 병관이라는 이름이 입에 착착 감겨.
병관이? 어, 병관이 멋지잖아.
헐, 대박.
네.
자, 병관이는 자, 우리 반에서 가장 예쁜 학생이다. 그리고 병관 is the prettiest student in the class. 병관 예쁘죠? <laughs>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연습하라는 뜻이에요. 알겠나요?
네.
그래서 여러분 최상급 표현들 나오면 한번 읽어볼까요? Hard, hard, hardest. Ready, 이거? Hard, hardest. Pretty, prettiest. Big, biggest. Cute, cutest. Beautiful, most beautiful. 병관이는 우리 반에서 가장 아름다운 학생이 할 수 있나요?
아니요.
병관 is the, ready, 이거? 병관 is the most beautiful student in the 그렇죠. 이렇게 하면은 가장 아름다운 학생이 됩니다. 아름답죠, 미소가. 자, 그 다음 갑니다. 그 다음. 자, 그곳은, 자, 그것은 뭐였을까요? Take place, 또 나왔다. Take place.
일어나.
일어납니다. 개최됩니다. 조가 삼 인칭일 때는, 여기 봐라요. 조가 삼 인칭일 때는 동사에 뭐 붙여야 돼요?
S나 E S.
그렇죠. 항상 조가 삼 인칭은 뭘, 무슨 라인을 추구한다고?
S.
그렇죠. 우리 병관이 보면 항상 S라인이죠.
D 라인.
<laughs> 그래서 조가 삼 인칭일 때는 반드시 S라인을 꼭 설치해 주세요.
네.
그래서 take 아니라 takes.
네.
병관이 봐보세요. S 쫙 나오죠.
오라인.
D. B.
완벽한 오라인.
자, 자, 발생하다, 일어나다, take가 아니라 takes 잊지 않도록 하세요. 자, 그거 투어는 자, 개최됩니다. 어, 언제 개최된다 해서 on the frozen canal. 언제? 얼어붙은 운하에서. 뭐라고요? 얼어붙은 운하에서. Rivers.
강.
강에서. 마지막 그리고 lakes.
호수에서. Across eleven city. 뭐를 가로질러? 열한 개의 도시를 가로질러. Across 가로지르다. 왜 이거? Across 가로지르다. 자, 어디에서? 네덜란드. 네덜란드에서 열한 개의 도시를 가로지르는 canals, 운하, 얼어붙은 운하, 강, 호수에서 개최가 됩니다. 다시 한번 주어가 삼인칭이 되는 무슨 라인?
S 라인.
어, 빠뜨리지 않도록 하세요. 꼭. 그리고 in each city 어디에서? 각각의 그렇죠.
도시에서.
열한 개니까 열한 개, 열한 개잖아요. 열한 개 도시에서 스케이터, 스케이트 선수들은 반드시 뭐 해야 될까요?
도장을.
그렇죠. have to니까 해야 된다 이 말이야. have to는 뭐라고? 해야 된다. collect는 뭐뭐를 모아야 된다. 뭐를? stamp.
도장.
그렇죠. 도장을 모아야만 합니다. 안 모으면은 어떨까요?
못 가.
그렇죠. 탈락되겠죠, 이렇게. 자, 참고로 보세요. Each라는 형용사는 항상 뒤에 단수명사. 다시 한번. Each는 항상 뒤에 뭘 쓴다고? 단수명사. Each는 항상 뭘 쓴다고? 단수명사. 경과 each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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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잊지 않도록 하세요. 그 다음에 have to는 뭐뭐? 해야 된다. Understand? 어, 선생님, has to도 있는데 왜 have를 써야 된가요? 이게 skaters가 단수야, 복수야?
복수.
복수니까 have 써야 돼요. has 쓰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제 갈까요? 자, because, ready, go? Because they have to finish before midnight. The race usually starts very early in the morning. 자, because가 뭔지 알죠? 뭐뭐 때문에. 자, 보세요. Because 주어 동사. Ready, go? Because 주어 동사. Ready, go? Because 주어 동사. 여기까지 가겠습니다. 컴마까지 이렇게. 자, 뭐 하기 때문에 그들, 그것들이, 그들이 뭐 하기, 뭐 하기 때문에? Have to finish, 뭐 끝내야 하기 때문에. 언제?
자정.
자정, 밤 열두 시 자정 이전에 끝내야 하기 때문에 조동사 그 레이스 경기는 보통 시작합니다. 어떻게 해요? 매우 일찍이. 언제? 아침에. 이해된가요?
네.
다시 갑니다. 여기까지. 자, 뭐 때문에? 그들이 뭐 하기, 뭐 하기 때문에? 해석해봐. 그들이 뭐 하기 때문에?
그들이
자, 끝내야 하기 때문에. 언제?
자정 전에.
밤 열두 시 자정 전에 끝내야 하기 때문에 누가? 그 경기는 보통 시작합니다. 어떻게 시작해요? 매우 이른 아침에. 자, 아침에가 뭐죠 영어로? In the morning. 오후에는?
In the
In the afternoon. 저녁에는? In the evening. 밤에는?
At the
At night. 밤에는? At night. 아, 눈을 알아야지. 다시 한번 아침에 In the morning. 아침에 in the morning. 오후에 in the afternoon. 저녁에 in the evening. 밤에 at night. 어렵지 않죠? 자, have to가 뭐라 했어요? 선생님 have to가?
뭐뭐 해야
그렇죠. 뭐뭐 해야 된다. 우리 지난 시간에 usually는 무슨 부사라 배웠을까요?
빈도부사.
그렇죠. 빈도부사는 위치가 뭐래 그랬어요? 비조디 일동앞. 뭐라고요? 비조디 일동앞. 자, start가 무슨 동사?
시작하다.
무슨 동사?
일반
일반 동사. 일반 동사?
비 비
일반 동사? 아니, 일반 동사?
빈도부사. 일반 일반
일반 동사 앞에.
그래, 일반 동사 앞에 놓인다고.
앞에.
이거를 앞에 써야지. 이게 뒤로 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병관이 알, 알고 있니?
모를 거예요. 알걸.
몰랐어요.
모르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이따가 자, 파트 쓰리에서 만나도록 합시다.